그 한국 경제 효과로는 1조 7천억?
야, 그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예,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충분히 국가에서 보장을 해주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남자 아이돌 그룹인데 혹시 BTS라고 들어보셨나요? 요번에 군대를 가느냐 안 가느냐에 대해서 말이 많거든요.
저도 뭐, 시간 날 적에는 보통 이제 뉴스를 이렇게 많이 보는 편인데, 그게 보면은 지금 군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설이 많더라고요.
예. 네. 네. 네.
뭐, 또 체육계통에 있는 뭐 국가 선수나 야구 선수나 축구 선수, 그런 분들은 이렇게 뭐, 메달을 따기나 이렇게 했을 적에는 군 면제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유독 그 연예계라든지 가수라든지 이런 데는 그것이 없더라고요.
음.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국위선양이라고 하죠.
그렇지요.
예.
그래서 물론 우리나라 뭐 대한민국에 태어난 남자라면은 국가 의무에서 <laughs> 군에 가는 거는 누구나 할 것이 다 가는 거는데, 그보다도 최고 군에 가는 목적이 뭐냐 하면은 우리 지구상에서는 현재 남북 분단이 이렇게 갈라져가 있는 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네. 그럼요. 네, 현재는 그렇죠.
현재 그렇지요.
네.
그리고 현재까지는 전쟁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휴전 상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국방의 의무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지금의 현재의 뭐 현세의 어떤 국방의 의무는 저는 경제라고 봅니다.
음.
물론 이제 많은 군인들로 사람 명수가 필요를 하지만도 나라가 부유하고 경전이 발달되어 있으면은 무기든 뭐든 어째 경제 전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외국에 다니면서 국위선양을 해가 뭐 외화 획득은 뭐 아주 많을 거로 생각해요.
네. 그러면 그 한국 경제 효과로는 1조 7천억?
야, 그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예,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요.
그럼 그것을 우리나라 세금이라든가 그런 쪽 해가지고 차라리 뭐 거기 나는 돈을 뭐 군수 무기라든지 국가 발전해 가지고 쓸 수 있고, 또 그 우리 방탄소년단이 지금 인기의 절정에 올라가지고 있는데, 이 절정에서 군부대라 하는 그 때문에 빠지면은 그것이 절정에서 내려가면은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무엇이 때와 시기가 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활동할 수 있는 시기를 충분히 국가에서 보장을 해주고, 어느 선이 되면은 항상 달도 차면 기울어지거든요. 근데 나이가 좀 들고 하면은 그때사 그때에 맞는 국가에서 불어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군에서 대신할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주는 것이 나는 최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또 글쎄요.
음,
또 그러고 뭐 현재 흐름이라든지 또 뭐 신명이 서다든지 어떤 흐름 보면은 그렇게 가는 가능성이 안 높나 이래 봅니다.
네. 음, 그러면 좀 지금 당장 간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제 나중에, 후에,
그렇죠. 지금 예, 뭐 여론사는 어떨런지는 모르지만도 여론은 여론이고, 그것도 개인적인 사정을 해가지고 나는 연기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예, 그래 연기를 좀 시켜가지고 최소한 뭐 3, 4년 더 있다가 또 그것도 멤버를 해도 하지 말고 한 사람씩 이렇게 돌아가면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방법을 해가지고 방탄소년도 좋고 국가의 어떤 <laughs> 이미지도 좋고 실질적으로 그렇죠.
오, 예, 네. 아, 네. 오, 상부상조. 예.
실질적으로 뭐 이런 방탄소년단 같이 세계적인 어떤 그룹의 인기가 있기 쉽지 않거든요.
아, 그럼요.
정말로 뭐 일세기 한번 날까 막 해도 지금 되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그래 된다 하는 거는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예, 예. 그럼요.
그걸 해가지고 문화라든지 하여튼 이런 쪽에서 얼마나 많은 발전이 있을 수 있고 또 지금 뭐 코로나가 이렇게 영원하지나 끝나고 나면은 그로 인해 가지고 외국인 사람들이 대한민국이라 하는 쪽에 많이 뭐 여행도 올 수 있을 끼고 그지요.
음. 그쵸. 네.
그래요. 국위선양이라든지 우리나라를 알려주는 데는 최고 그인데 그만큼 어떤 면에서는 보면은 국가 발전도 그렇고 또 그러고 그 자체만 하더라도 나 군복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아마 저도 그렇게 뭐 됐으면 좋겠고 또 뭐 뜻이 있다라 하고 하면은 저도 뭐 기도 드릴 때 그렇게 되도록 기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번에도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선생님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